드로로우티비의 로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늘 영상을 올렸는데요. 공지를 하나만 더 올리려고요. 공지 공지 공지입니다. 왜 공지를 올리냐면 제가 이번 영상에서 초코푸딩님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한설 엠씨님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라고 했는데요. 이게 오해를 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공지 공지 공지를 올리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이 말을 한 이유는 홍보를 했어요. 한설 엠씨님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라는 뜻인데, 구독자님들은 한설 엠씨님도 제 채널, 제, 저 드로로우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라고 들으실 것 같아서 공지 공지 공지를 올립니다. 오해 말아주시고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